이십이 번 보면 여기는 이제 말수를 줄이는 실천은 경청 능력을 향상시킨다. 그죠? 말을 줄이면 당연히 뭐야? 듣는 게 많아지겠지. 그죠? 그래서 하루 동안 꼭 필요한 말만 하는 실험은, 꼭 필요한 말만 하는 실험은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대화를 잘 듣는지 깨닫게 한다. 그러니까 말을 줄이는 이 실험은 뭐를 위한 거다? 대화를 얼마나 잘 듣는지를 위한 거야. 알았어? 그래서 말수를 줄이면 경청에 더 집중하게 돼서 듣는 능력이 향상이 된다라는 거야. 이 지문은. 자, 그래서 보면 자, imagine following the spirit of a silence vow into daily life. 자, 상상을 해보자. 이게 동사죠. 자, 뭐를 상상을 해보냐. 자, 이게 imagine이라는 요 동사는 뒤에 뭐를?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예요. 알았어요? 자, 그래서 뭐를 하는 것을 상상해보자. 자, spirit of silence. 침묵의 서약이라고 하죠. silence vow. vow가 이제 서약이라는 뜻이고, silence는 침묵이고, 자, 침묵의 서약이라는 그런 정신을 따르는 것. 따르다. 따르는 것을 상상해 보자. 됐어요? 뭐, 일상 속으로. 음, 일상 속으로 침묵의 서약을 따르는 정신. 아, 침묵의 서약, 서약의 정신을 따르는 걸 상상해 보자. 침묵. 이게 말, 여기서 침묵이라는 서약이라는 게 말수를 줄이는 거겠죠. 그게 말수를 줄이는 거. 그래서 challenge yourself to spend an entire day saying. 여기 봐봐. 저기 saying이 나와 있죠. 왜? 얘 때문에. spend 다음에 뭐 시간에 시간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나와? 이게 동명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도전을 해봐라 얘기죠. 이게 동, 이게 또 이것도 명령문이고 너 자신, 너 자신에게 스, 너 자신에게 도전해봐라. 자, 뭐를 뭐를 도전해보래? 자, 이게 spend라는 동사의 특징이니까 이거 어떤 하루 전체의 시간이죠. 그지? 온종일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거, 보내는 것을 뭐 하느라고? 뭐, 뭐 하는데? Saying only, 오로지 what you absolutely must say. 뭐 하는 거? 네가 절대적으로 뭐 말해야만 하는 것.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말해야만 하는 것만 말하는 거예요. 예, 딱 그 해야만 해- 아, 해야 할 말만 어, 해야 할 그런 말만 하도록 이 말하는 음, 걸 시간을 보내도록 도전을 해보자. 그래서 it's been 요, 요 문장을 좀 알아두세요. 그래서 it's been the widely observed by behavior psychology expert. 자, 여기서 이, 이 보이고 여기 이십오야. 그것은 이렇고 it is가 is라는 비동사 있고 it's been widely observed. 그래서 이 아, 이가 아직 has구나 has. 이거는 has been이에요. has been observed. 이렇게 관찰이 뭐에 왔어? 관찰되어 왔다라는 거지. 됐어요? 관찰이 되어져 왔다. 그래서 그것은 널리 관찰이 되어 왔다라는 거야. 뭐에 의해서? The behavior psychology expert. 그러니까 행동 심리 전문가들에 의해서 관찰이 되어져 왔고, 뭐 이런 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리고 anyone who's ever been on the first date. 또 누구에 의해서 그리고 어떤 사람이죠. 그래서 who 해가지고 이 who가 지금 얘를 꾸며주죠. 뭐뭐 하는 사람. 음. 그러니까 행동 뭐야? 행동 심리학자에 의해서 그리고 또 누구에 의해서 어, who's ever been. 그또 이거 whose도 has가 줄어든 말이야. 그래서 첫 번째 데이트를 해본 적이 있는 이거, 이거 지금 현재 완료해가지고 경험 경험으로 해석해야 돼 이거. 뭐뭐 해본 적이 있는. 뭐뭐 해본 적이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데이트를 해본 적이 있- 있는 그런 사람과 그다음에 또 행동 심리학 전문가에 의해서 관찰이 되어져 왔다. 자, 그래서 또 that 해가지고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tend to 뭐야? 그래서 tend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음, 뭐 하는 경향이 있어? Tend to 해가지고 treat the conversation이니까 어떤 대화를 대화를 이게 다루다죠. 음, 여기서는 해석은 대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루다. 대화를 다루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뭐로써 대화를 뭘로 다뤄? Treat 해가지고 이 treat은 여기 as랑 연결되어 있는 동사 구라고 보면 돼요. 이게 A를 B로 여기는 거, 다루는 거. 그러니까 대화를 일종의 게임으로 다루는 게임. 즉, waiting for our own turn to speak.
뭐라는 거? 음. 기다리고 있는. 네, 기다리는 게임이라는 거죠. 우리 자신의, 여기서 turn은 뭐냐면 차례라는 뜻이에요. 차례. 알았어? 이게 명사야. 우리 자신의 차례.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뭐 하는 차례야? 말할 수 있는, 말할 차례겠죠? 꾸며주는 거야. 이 to부정사는. 말할 차례. 차례를 기다리는 게임으로 이렇게 뭐야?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어, 우리는 miss, 놓친다라는 거죠. 뭐를 놓칠까? What's being said. 자, 봐봐. Being said 이거 이것도 수동태지. be동사 플러스 pp. 말해지다. 그러니까 말해지고 있는 것이죠. 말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놓친다. 왜 말을 잘 안 들은 게. 그죠? 말해지고 있는 그런 것을 놓친다. 왜냐면 어쩌니까 we are mentally re, 어, rehearsing, rehearsing, 아 rehearsing이구나. 이게 리허설 있죠, 리허설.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예행 연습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적으로 뭐를 해요? 우리의 다음 utterance가 이 발언이에요, 발언. 어, 다음 발언, 말로 하는 말하라고 하기도 하고, 해. 우리 다음 그 발언을 정신적으로 이렇게 머릿속에서 뭐 하는 거야? 예행 연습하고 있다. 응, 예행 연습하고 있다라는 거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쩐다고? 말해지는 거. 이게 말해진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이게 듣는 거겠죠. 어, 듣는 것을 놓쳐. 말하자면. 이해했어요? 말해지는 것을 놓친다. 왜 그래? 머릿속에서 말할 생각만 하고 있지 들을 생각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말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용상 중요한 거니까 이것도 확인해 두시고. The what if. 자, what if가 보이면은 뭐뭐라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 가정법이 나와요. What if 뒤에는. 여기 if 보이죠? If가 있으니까 뒤에 가정법이 나와. 그래서 여기 could eliminate니까 자, eliminate가 제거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죠? 제거할 수 있다면 어떨까? 뭐를? 생각을. 아, 그 생각이니까 무슨 생각이야? 그래서 뒤에 또 생각에 대해 설명을 해줘야지. 어, The next available mini silence. 자, 다음, 음, 그 다음 이용 가능한 음, 짧은 침묵, 이 미니니까 짧은 거, 짧은 그런 침묵. 음, 짧은 침묵이 is your next opening.
짧은 침묵이 너의 다음 오프닝이다? 응? 여기서 오프닝이란 게 뭘까? 그러면 기회? 다음 기회? 이게 표현을 할 다음 기회라는 거? 그죠? 즉 뭐를 표현을 한다는 거야? Whatever is in your head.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건 무엇이든, 그지? 이게 무엇이든 이라는 이게 복합 관계부사, 관계대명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머릿속에 있는 것은 무엇이든 표현을 하고자 할, 하- 하고자 하는 그런 다음 기회를, 어, 다음 기회이다. 라는 생각을 없애버리는 거. 다음 가능한 침묵이. 그러니까 아까 차례대로 이렇게 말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지금 침묵. 이, 이 이 생각을 없애버린다는 얘기는 뭔 말, 이게 지금 동격 접속사거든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이게 그 다음 어, 이용 가능한 짧은 침묵. 그러니까 여기서 짧은 침묵이란 게 뭐냐면, 아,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다음 발언을 지금 예행 연습하고 있다 그랬잖아. 머릿속에서. 그러면 뭐야? 머릿속에 말 않고 가만히 있겠지, 생각하느라고. 여기서 말하는 짧은 침묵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지금 예행, 다음 말을 하려고 예행 연습하는 거. 그래서 이 여러 머릿속에 있는 그런 머릿속에 있는 거 무엇이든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다음 기회이다라는 거야. 이 짧은 침묵이. 다음 것을 지금 연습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해됐어? 이제 그거를 그런 생각을 없애버리면 어떨까? 그럼 없애버리면 듣고만 있겠지. 이해했어? 그리고 또 what if 만약에 또 네가 you were limited 제한을 뭐야? 받는 거죠. 수동형이니까. 이해됐어요? 네가 제한이 된다면 says 이거는 삽입구니까 내비두고 제한이 돼버리면 어, fifty spoken word tomorrow 뭐야? 제한이 돼버린다면 어떨까? 근데 그 제한되는 내용이겠지 이거는. 오십니까 오십 단어? 그지? 오십 개의 단어 정도로 내일은 내일은 오십 단어 정도만 말해라 라고 이렇게 제한이 돼버리면 또 어떨까? 그러면 말을 못 하겠지. 그죠? 어, 말을 못 하니까 이제 상대방 말을 들어주겠지. 그래서 나는 생각을 한다. You listen quite differently. 네가 뭐 할 것이다라고.
네가 아주 다르게 들릴 것이다 라고 난 생각한다. 이렇게 하면 좀 다르게 들리겠지, 이제. 이해했어? 그래서 너는 you'd attend. 너는 뭐 할 것이다? Attend quite carefully. 자, 아주 주의 깊게 attend to, attend to 이게 집중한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참여한다, 집중한다. 어디에 집중을 하게 돼? 모든 단어에 집중을 하게 된다. 어떤 단어? 네가 들었던 단어겠죠. 그럼 여기는 이제 관계대명사가 이제 목적격이 대신 생략되어 있겠지. 그죠? 네가 듣는 모든 단어에 어, 아주 주의 깊게 집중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야. 이렇게 머릿속에 다음에 해야 될 말을 없애버리고 또 뭐야? 단어, 말할 수 있는 그런 단어를 제한시켜버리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겠지. 그죠? 그래서 이게, 음, 진짜 you'd be attuned. 이게 attune이라는 게 이제 조율하는 거 있죠. 조정하는 거. 튜닝, 튜닝 그러잖아요. 그러듯이 이게 조율을 하는 건데 이것도 수동형이니까 조율이 뭐가 돼? 조율되다라는 말이겠죠. 근데 너는 조율이 될 거다. 조정이 될 거다. 뭐해? What you must uh, respond to. 네가 뭐 해야 될 거? 응답을 해야 될 거. 응답이나 반응. 그지? 응답이나 반응을 해야 할 그런 것에 조율이 될 것이다. 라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또 너는 아마도 discover, 발견하게 될 수도 있다. 뭐를? That 이하라는 사실을. That 이하가 뭐야? The less you say, the more you hear. 이거 아주 주, 이, 이 글의 핵심 문장이죠. 음. 이렇게 하면 네가 말을 덜 하면 할수록, 이거 the 비교급 구문이잖아요. The 비교급 이제 A라고 치고 여기도 the 비교급 B라고 치면 이 A가 원인이에요. 원인이고 여기 B 부분이 결과야. 근데 해석을 어떻게 해? A를 하면 A 하면 할수록 더욱 더 유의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네가 말을 어떻게 할수록, 덜 하면 할수록 너는 더욱더 많이 듣게 된다라는 거죠. 이해했어? 그러니까 말이 적을수록 더 많이 듣게 된다라는 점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야. 이게 이 글의 이 글의 이제 요지나 이제 주장이겠죠. 그지? 이해했어요? 음. 그래서 대화를 잘 듣지 않는지 깨닫게 될 수 있다. 그래서 말수를 줄이면 뭐 한다? 경청을 더 하게 된다. 됐어요? 음.